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구원의 은혜, 그 구원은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보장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구원은 위태로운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상황에 따라서, 여건에 따라서 변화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구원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에 의해서 확실하게 보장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구원이 보장되었다고 해서 구원받은 자로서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길에 우리를 방해하거나 우리를 힘들게 하는 세력이 전혀 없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로마서 팔 장에서 살펴본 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영광과 더불어 고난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받아야 될 고난이 우리에게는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 근데 아직은 구원의 완성이 아니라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리고 아직 그 사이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여러 가지의 고통을 경험해야 되고, 그 경험하는 고통 속에서 우리는 탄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건 분명하지만 구원받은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 영광스러운 영원한 소망을 바라보면서 참고 기다려야 된다. 뿐만 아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면서 우리가 성령에 의지하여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가 걸어가는 삶의 길에 이런 여러 가지의 어려운 도전과 방해, 대적들이 있겠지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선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면서 좌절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으려고 하면 그럴 만한 이유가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바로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분명한 이유, 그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우리 구원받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 네 가지를 설명하면서 질문형으로, 그래서 반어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네 가지의 사실을 강조함으로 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거나 좌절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지 않고 끝까지 천국의 소망을 붙잡고 달려갈 수 있는 확실한 이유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그 누구도 구원받은 우리를 절대로 대적하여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반어법입니다. 자, 삼십일 절을 보시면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구원이 완성되는 과정에서 우리를 대적할 사람이 아예 없다, 이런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의 완성을 향하여 살아가는 우리에게 분명히 방해하고 도전하는, 대적하는 자들이 있겠지만, 근데 결국은 그들의 도전과 방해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 그리고 그들의 대적 앞에 우리는 절대로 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우리는 승리가 보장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하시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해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기 때문에 우리는 대적에게서 지지 아니한다라는 사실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우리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때로는 대적하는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우리를 어, 도전하고 방해하는 그런 이제 이유들이 어, 우리가 한 세 가지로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먼저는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우리에게 일부러 대적자를 붙여주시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좀 이해되지 않을지 모르지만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셔서 그 모세에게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이 모세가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려고 할 때 그 과정이 결코 순탄하게 순풍에 돛단 듯 배가듯이 그렇게 되지는 않았어요. 하나님은 바로 왕의 마음을 더욱 강팍하게 만드셨습니다. 그 어떤 면에서 보면 모세가 그 사명을 감당하는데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더 강팍하게 만드심으로 일부러 이 바로 왕이 모세의 대적자가 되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출애굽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사건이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모세는 어떻게 하게 될까요? 그냥 모든 일이 술술술술 잘 풀려가면 아 이거 이제는 뭐 되는 모양이다 하고 그냥 자기 생각대로 갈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애굽 왕 바로가 대적을 하니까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죠. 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더 하나님을 붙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모세와 함께 하셔서 애굽 왕 바로를 통해서 주어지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 결국에는 출애굽하게 하심으로 온 천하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이러한 사실을 온 천하에 드러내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정말 많은 것, 모든 것을 주시기를 원하지만 아무 때나 아무에게나 그냥 모든 것을 주시지는 않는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의 대원칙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이죠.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보통 말씀을 접할 때 뒷부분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런데 그 앞에 문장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사욕, 사리 사욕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 채우기 위해서만 아니라 이기적인 욕망에 의해서가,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가 물질의 축복을 구해도 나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한 목적의 구함이라면 그거는 사리사욕입니다. 그런데 내게 주신 물질을 통해서 나도 그 물질의 혜택을 누리고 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물질이 흘러가게 하고 또 주시는 물질의 여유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멋있는 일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물질을 구할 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할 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여 구할 때 하나님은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이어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도 우리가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기에만 초점이 모아지면 안 돼요. 이거는 하나님의 약속이죠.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 이거는 우리의 영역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을 얻기 위해서 얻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 관심 쓸 것 없어요. 하나님의 약속이니까 이루어져요. 그런데 그 앞에 있는 구절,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 그 풍성한 은혜를 우리에게 채워주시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쉽게 말하면 우리가 구하는 목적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한 목적이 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한 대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바울의 고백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바울의 고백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의 본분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라. 우리 인생의 제일 되는 본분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우리의 본분을 언제나 기억하며 살아갈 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누가 정죄할 수 있겠느냐? 바꾸어서 말하면 그 누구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고발하거나 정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을 보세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고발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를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 이 말은 정죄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자, 저는 이 구절에서요, 예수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 누가 우리를 고발하고 누가 우리를 정죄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저는 이 단어를 이 구절의 의미로 생각하면 이렇게 한번 바꿔볼 수 있겠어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시는 자시니라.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시는 분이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어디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그런데 사람들은 야, 저 사람 이런 이런 잘못이 있어. 저 사람 나한테 이렇게 이렇게 뭔가를 잘못해서 저 사람 죄인이야. 문제 있어. 저렇게 해놓고 구원받아? 안 되지. 아무리 우리를 향해서 고발하고 고소해도, 그래서 우리를 정죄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의 정죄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왜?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는 그 보혈의 능력이 나의 모든 죄를 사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우리는 예수 안에서 회개하면 회개한 죄에 대해서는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우리의 죄, 죄과를 옮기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이 기억도 아니하신다고 그랬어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흰 양털보다 흰 눈보다 더 희어질 것이요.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때문에. 할렐루야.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그분의 보혈을 의지할 때 내 죄가 사함받고 내가 앞으로 무슨 죄를 지을지 모르지만 연약함으로 또 어리석음으로 우리가 죄를 범할지라도 우리가 회개하면 주님은 우리의 죄를 변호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멀리 던져버리시고 기억도 아니하시기 때문에 그 누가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성립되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는 말이 아니라 비록 우리가 연약하여 죄를 짓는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죄 문제는 내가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어떤 방법으로라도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죄 문제만큼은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고서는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 그것이 증거되어져서 우리의 죄 사함을 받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설령 우리가 죄 문제 때문에 때로는 의기소침해져도 또는 내 안에 있는 죄책감으로 인해서 구원의 확신이 무너지려고 할 때도 우리는 결코 흔들리거나 또는 마귀의 속삭임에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을 보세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 어떤 누구도 그 어떤 요소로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겁니다.
마귀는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지게 하려고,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우리가 떨어지게 만들려고 때로는 환난, 곤고, 박해, 기근, 적신, 위험스러운 일, 그리고 칼, 가지가지의 무기를 동원해서 우리를 공격하겠지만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종류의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그것이 우리의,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는 것을 믿으시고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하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 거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사랑에 우리가 거하여 그 사랑에 붙잡힌 바 되면 우리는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 승리는 넉넉한 승리입니다. 겨우 이기는 정도의 승리가 아니라 어쩌면 역전될 수도 있다는, 어쩌면 질 수도 있다는 불안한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안에 사랑 안에 거하면 넉넉하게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다 같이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겨우 이기는 그런 승리가 아니에요. 넉넉하게 이기는 승리, 그 승리를 주님은 보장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요, 초대교회, 즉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초대교회에 이르고 그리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악한 사탄 마귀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예수 믿는 자들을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끌어내기 위해서 발버둥을 치고 있음은 분명합니다. 어떤 방법을 가져대도 안 되잖아요. 그들이 시도하는 가장 큰 시도는 뭘까요? 목숨을 빼앗는 거예요. 여러분, 목숨보다 소중한 게 뭐가 있어요? 예수님도 말씀했잖아요. 만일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만큼 목숨은 소중한 거예요, 여러분. 목숨과 바꿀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의 목숨을 끊는 방법으로 최악의 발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때문에 우리의 목숨이 끊어지는 걸 우리는 흔히 순교라고 말합니다. 순교의 영광이죠. 순교는 정말 영광입니다. 여러분, 크리스찬 히스토리라고 하는 기독교 잡지에 발표되어진 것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 때로부터 지금까지 기독교 순교자의 수가 약 칠천만 명에 달한다, 이런 통계가 나와 있어요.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목숨을 잃은 순교자의 수가 칠천만 명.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인구를 오천오백만으로 보나요? 거기다가 천오백만을 더한 숫자가 칠천만이잖아요. 이 칠천만의 숫자가 그동안 기독교 역사 속에서 순교를 당했던 사람이다. 그럼 예수 때로부터 지금까지 이천 년을 놓고 보면 이 칠천만 명을 이천으로 나누면요, 일 년에 몇 명이 죽냐 하면 평균적으로 삼만 오천 명이 순교당했다는 통계가 나와요. 뭐 어떤 해는 적을 수 있고 어떤 해는 훨씬 많을 수 있겠죠. 뭐 로마의 박해는 엄청난 것이었으니까요. 아무튼 평균적으로 한 해에 삼만 오천 명의 순교자가 이천 년 역사 동안 끊임없이 이어져 왔다. 얼마나 기독교가 박해가 심했습니까? 그럼에도 기독교는 무너지지 않았어요. 성도의 신앙은 사라지지 않았어요. 요즘도 기독교를 박해하는 국가 순위를 매겨서 발표를 합니다. 부동의 일 위는 북한이에요. 북한이 일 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기독교 교회 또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그 지수에서 북한은 일 등이에요. 그리고 상위권의 대부분의 순서는요, 이슬람 국가가 차지하고 있어요. 지금도 선교사들이 제일 어려운 곳이 이슬람권 아닙니까? 뭐 북한은 아예 들어가기가 너무 요원하고요. 뭐 중국 같은 데는 다 쫓겨나고 추방당하고 선교사들이요. 이렇게 기독교를 핍박하고 박해하는 그런 나라들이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순교를 당하지만 그래도 그들은 신앙을 지켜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는 이 순교의 위기는 오늘 우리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복음이 전해진 초기에는 우리 신앙의 선진들 또는 선교사들이 많이 목숨을 잃었어요. 순교자가 많이 났어요. 일제시대에 순교자가 많이 났어요. 육이오 전쟁 때 자, 좌익과 우익의 갈라짐 속에서 많은 순교자들이 어, 태어났어요. 순교자들이 많았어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한국 교회가 또 한국 사회가 성장했고 부흥했어요. 이만만하게 살게 되었어요. 우리의 목숨을 빼앗는 위기는 우리에게는 더 이상 없을 거예요. 아마 어쩌면 이런 풍족한 환경 속에서 네가 신앙을 택할 거냐, 네 생명을 택할 거냐, 아마 많은 경우에 생명을 택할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우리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과정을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다 잘 이겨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편안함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근데 오늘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뭘까? 이 편안함.
이 안락함, 이게 어떤 면에서는 우리의 신앙을 유혹하는 순교보다도 더 은밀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편안함을 추구하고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을 추구하면서 점점 내 신앙의 열정은 식어져가고 내 신앙의 열기가 식어져가는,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며 적당하게 신앙생활하는 그런 오늘 현대인의 모습은 어떤 면에서 보면 또 다른 의미의 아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 어떤 어려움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여러분 바라보시면서 구원의 완성이 이루어지는 그 천국, 영원한 우리의 본향 천국을 향하여 끝까지 승리하며 달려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걷는 구원의 길, 내가 하나님의 손을 잡고 따라가는 것처럼 여러분 느끼실지 모르지만 실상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꼭 붙잡고 가는 길, 그게 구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의 손길을 뿌리치지만 않으면, 내가 하나님을 붙잡는 거라면 내 힘이 약하여 하나님을 놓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손길을 강제로 뿌리치지 않는 한, 내가 그래서 집 나간 탕자처럼 아버지를 떠나지 않는 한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손을 잡고 우리가 구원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만 그 길의 과정 속에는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죄 문제 때문에 우리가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끊어지게, 끊어지게 하려고 달려드는 악한 마귀, 죄악의 세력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손을 잡고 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시는 줄로 믿으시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 문제를 고소하는 자들 앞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변호자가 되어 주시고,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끊으려고 하는 모든 세력에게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누구도 여러분을 대적할 수 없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시는 것을 여러분은 받으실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 어떤 이유라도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한 우리는 정죄되지 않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결코 끊을 수 없음을 여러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걸어가는 여러분의 앞길에 우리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